안녕하세요. 종이감성입니다. 제가 두 번째로 보여드릴 종이 조형 다이어리 꾸미기는 바로 ip사귀입니다. 우리 인스에 보면 이렇게 ip사귀 모양들의 인스들이 많은데 거기서 제가 조금 이제 아이디어를 얻어서 실제로 종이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제가 지금 만들어 두었던 건데 종이를 잘라서 물감을 살짝 색칠을 하고 그리고 잎맥을 살짝 그려둔 상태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어울리는 또 메모지를 미리 만들어 뒀는데 이 메모지는 저번에 한번 제가 메모지 활용 다꾸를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거기 만들 때 만들어 두었던 보라색 나비 모양의 메모지고요. 그리고 똑같은 종이를 이용해서 이렇게 크라프트지를 붙이고 태그를 만들어 두었고요. 그리고 또 레터링, 그리고 버블링 이렇게 해서 또 꾸며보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우선 오늘의 구성은 굉장히 간단합니다. 왜냐하면 메모지와 ip사귀가 중심이다 보니까 더 이상 꾸밀 게 없어요. 배경도 제가 붙이지 않으려고 간단한 흰색 종이 위에 바로 속지 위에 붙일 거고요. 그 위에 공간을 메워줄 레터링 하나, 태그 하나. 제가 태그를 약간 아래쪽에 붙이고 싶은데 그러려면 배치를 또 바꿔야 될 것 같아서 우리 ip사귀를 가운데 놓고 싶은 생각이 있어가지고 아래쪽으로 태그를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메모지 표시를 하시고요. 레터링을 먼저 붙이도록 하겠습니다. 약간 비스듬하게. 그리고 ip사귀도 붙인 상태에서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운데 줄기 부분 힘을 줘서 풀칠을 좀 해주시는 게 좋아요. 인맥이 줄기가 조금 얇기 때문에 여기 고리를 링이 들어갈 부분은 조금 피해서 붙여주시는 게 좋아요. 뒤집어서 꾹꾹 한 번 더 눌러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레터링을 좀 살리고 싶은데 태그가 조금 큰 관계로 태그를 살짝 줄이도록 하겠습니다. 크라프트지 중에서 좀 많이 두꺼운 걸 제가 지금 사용하다 보니까 이런 두꺼운 종이는 바로 풀칠을 좀 많이 해주셔야지 이 두께감 때문에 잘 붙을 수 있어요. 좀 오래 눌러주시고요. 그 다음에 레터링으로 자리를 조금 구조를 한번 구도를 잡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짜자잔. 다음에는 빈티지의 한글 린스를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빈티지에 꼭 영어 쓰는 것보다는 한글도 괜찮을 것 같아서 한글 린스 다음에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버블링. 여러분들도 다이어리 꾸미기를 재밌게 하고 계시죠?
어떻게 꾸미시는지도 조금 궁금해요. 혼자 하는 다꾸가 아니라 같이 하는, 함께하는 다꾸도 다음에 한번 해봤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같이 공유도 하고 서로 잘하는 부분이 있으면 서로 칭찬도 할 수 있고, 제일 중요한 건 그냥 즐거운 다꾸를 하는 것 같아요. 저는 아직 주변에 다꾸를 하는 친구가 없어요. <laughs> 그래서 혼자 하고 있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같은 취미를 가진다는 건 좋은 것 같아요. 저도 아직 배워야 될 것도 많고 할 줄 알아야 되는 것도 많은데 그래도 함께 하고 싶어서 용기 내어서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보다 부족한 게 많지만 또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이 계신 게 너무너무 감사해요. 제가 또 점점 나아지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거니까 그것도 재미지 않을까요? <laughs> 자, 이렇게 해서 1번 두 번째 작품, 종이종이의 두 번째 작품 ip사귀가 주인공이고요. 그리고 첫 번째는 바로 요 선인장. 큐빅을 좀 더 붙이고 싶은데 제가 아직 큐빅이 구입이 되지 않아서 조금 아쉬운데 이런 느낌으로도 한번 해보시는데, 오늘 주제는 바로 이 종이를 조형으로 만들어서 인스처럼 그 아이템으로 활용할 수 있는 방법을 제가 한번 해봤습니다. 여러분들도 가지고 있는 종이로 한번 또 다양하게 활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